그 말하자면은 원나라의 마지막 그 뭡니까? 이 공자도 공, 이거 충, 충자는 충성한다고 공, 공자는 공, 공대한다. 그러니까 어, 원나라에 공대한다 그런 뜻인데, 그래도 노국대장공주가 쉽게 말하면 이제 저기죠. 마지막 그 원나라 공주죠. 그래가지고 공민왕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원나라가 세력이 약해진 틈을 타가지고 말하자면은 원나라를 쫓아내고 이제 요새 말하면 이제 독립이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신진사대부들, 그러니까 이성계라든가 정몽주라든가 정도전이라든가 이런 신진사대부들이 이제 나오고 해서 특히 이성계는 이제 무인 세력이죠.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신진사대부 시대가 삼십일 대부터 마지막 삼십사 대까지 이어지고, 그리고 이제 조선으로 넘어오는데, 그래서 우왕, 장왕, 공양왕이 이제 이성계한테 선위, 왕위를 물려줬어요. 그래 이제 여기 이제 이성계의 조선이 된 겁니다. 이성계 조선 누가 세웠냐면 정도전이라든가 이런 일파가 세웠는데, 정도전을 뭐라 하면 역성혁명파라고 그래요. 역성, 역성이 뭐냐면 성을 바꾼다 이 말이에요. 성을 바꾼 혁명파. 그러니까 옛날에는 성을 바꾸면 큰일 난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왕씨 성을 바꾸면 안 된다는 걸 알았다는 이야기예요. 그런데 그런 게 어디가 있냐. 이 혁명을 하면 성을 바꿔야지. 그러니까 이씨 조선을 해야지. 이씨가 왕이 돼야지. 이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씨 조선 이조 이렇게 하면 자꾸 어떤 사람들 그래요. 그래서 좀 무식한 사람들은 일제가 이조라 했으니까 우리가 이조라고 하면 안 된다고. 그런 무식한 얘기 어디 갔습니까? 역성혁명파들이 말한 것이 이씨 조선이에요. 그러니까는 어떻게 말하면은 고조선은 그냥 조선이라고 하고 이걸 이조라고 구분하는 게 더 나아요. 근데 이제 이거를 그냥 조선으로 하려다 보니까 이거를 고조선이라 했던 건데, 그러니까 이씨 조선 이조 이거 절대 일제 때문에 나온 말 아닙니다. 그리고 그 조광조의 난, 저 조광조의 그 사화 때, 기묘사화 때도 조광조가 주초 이왕, 조씨가 왕이 된다라는 그, 저 나뭇잎에다 뭐 벌레 씹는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. 그때 그 조광조를 그 숙청하면서 한 말 유명한 말 있잖아요. 이 나라가 이씨의 나라냐 어떻게 조씨의 나라냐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는 예, 이조가 뭐 일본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. 이거 우리가 쓰던 말이었고, 그 다음에 이씨 조선 왕씨 어, 자기들 나라를 이씨의 나라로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예, 오히려 이조라고 부르는 게 나아요. 그도, 그도 그렇게 뭐냐면은 요새는 조선 그러면 또 누가 쓰고 있죠? 북한이 조선이라고 써요. 북한을 북한이라고 부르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. 중국도 북한을 조선이라고 부르고, 일본도 북한을 조선이라고 부르고, 대만도 북한을 조선이라고 부르고, 베트남도 북한을 조선이라고 부르고, 다 조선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. 우리만 북한이라고 부르지. 그러면 조선이라고 하면 지금 우리나라 말고 밖에 나가면은 전부 뭡니까? 저기 그 북한을 알아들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, 이, 이씨조선하고 북한하고도 혼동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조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그런 변별력도 높이고 하니까 뭐 앞으로 그런 말 하지 말고, 그다음에 또 무엇보다도 역성혁명파라고 써요. 저, 그 누구죠? 그 정도전. 어, 정도전과 그 이방원 일파를 역성혁명파라고 했단 말이에요. 그들이 건국했어요. 그래 역성혁명, 성을 바꾼 혁명이다 이 말이죠. 그 다음에 이제, 에, 그렇게, 에, 한 백 년 잘 오다가 연산군 때 이제 사화가 발생해요. 사화는 에, 선비들의 화, 선비들이 이 죽임을 당하는 화다 그런 말인데, 사 대 사화인데 연산군 당대에만 무오사화, 갑자사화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중종, 연산군 동생이었던 중종이 기묘사화, 기묘사화 때는 조광조가 희생됐죠. 그 다음에 명종 때는 에, 대윤, 소윤, 그래서 이제 그 누굽니까? 저기 명종의 애숙, 명종의 애가집 또 그 윤씨고, 명종 앞에 인종 애가집 또 윤씨인데, 그 윤임과 어, 그 윤원형의 이제 싸움, 같은 집안 싸움인데, 그래서 윤임은 이제 그 인종의 애가집인데 대윤, 윤원형은 이 명종의 애가집인데 소윤 해가지고 어, 이것이 이제 을사사화의 마지막 무갑기윤. 그래서 무오사화, 갑자사화, 기묘사화, 을사사화가 어, 이렇게 있었고, 그 다음 임병양난은 이제 임진왜란 어,